서울 핵안보 정상회의 로고 및 슬로건 공모전 시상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국제 행사에 제가 참여를 하게 돼서 더군다나 이렇게 일 등을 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. 이런 좀 평화와 안보를 좀 유도하고 상생 발전시키고.
결국 핵안보 정상회의는 우리 지구의 평화와 안정을 지키는, 더 크게 얘기하면 지구를 지키는 그러한 것을 논의하기 위한 회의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안보 문제에 있어서도 한국이 세계적인 논의를 이끌어가는 그런 위치에 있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된다는 점에서 큰 의의가 있다고 하겠습니다.
이천십이 년 서울 핵안보 정상회의가 핵안보의 실질적 원년도가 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에서.
한반도가 안정 속에서 평화 공존하고 우리, 우리 후세들이 마음 놓고 잘 살 수 있는 그런 세상이 왔으면.
서울 핵안보 정상회의 로고를 저희가 발표를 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국민들에게 핵안보 정상회의의 의의와 목적, 그리고 그 기대 효과, 이런 것들을 국민들에게 본격적으로 좀 알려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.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성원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.